반갑습니다. 프로토 백삼십이 회차, 어, 백삼십이 회차까지 왔고요. 어, 또 백삼십이 회차, 백삼십이 회차 오늘 국내 경기 간 거 또, 어, 주력 적중을 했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 무승부 예상되는 경기, 무승부나 역배가 예상되는 경기들만 좀 빠르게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합 잘 하셔서 무승부 좋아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보시고, 아, 배당만 봐도 아 이게 무로 보시는구나, 그래서 아마 비슷하게 보시는 게 많을 겁니다. 그런 경기들을 조합하셔서 가시면 어, 적중하시는데, 어, 도움이 되실 겁니다. 그럼 무승부 예상 경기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, 어, 승무패 때 말씀드렸지만은 내일 제가 이제 애들하고, 어, 대구 이월드를 좀, 어, 놀러 가서 그것 때문에 어, 실시간으로 밴드방에서, 어, 얘기를 좀 못할 수 있으니까 그 점, 어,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그럼 무승부 예상 경기들, 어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백십삼 번 콜로래피드 대 엘에이 갤럭시고요. 요 삼 점 팔공 배당 무승부 배당이 좀 보입니다. 어, 엘에이 갤럭시가 물론 오 대 영으로다가 그 전에, 어, 이겼어요. 이겼는데, 어, 요게 지금 일 대 영으로 좀 이겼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무승부가 한번 좀 나오지 않을까. 갤럭시가 힘을 안 뺄 것 같아요. 일단 힘을. 그래서 여기는 무승부 삼 점 팔공, 어, 나올 수 있습니다. 다음 경기는, 어, 호추, 호추 경기고요. 승 이 점 삼삼, 아, 이 점 이삼, 무 삼 점 삼오, 패 이 점 사공 배당이고요. 어, 웰링피닝 대 오클 에프씨고요. 여기, 어, 무승부 나올 수 있어요. 오클은 시드니하고 브로리어를, 어, 이겨서 현재 이 승이고 일 위, 일 위 팀입니다. 일 위 팀. 이 부에서 좀 올라온 거, 올라왔나? 얘는 좀 못, 못 보던 팀인데, 어쨌든 이거는 무승부나, 어, 무승부 아니면은 핸디가 일단 좋아 보여요. 핸디 이 점, 일 점 사오 배당 핸디 사이드고 오클, 어, 삼 연승을 또 할 수 있을지. 어, 그래서 요거는 무승부가 일단, 어, 좋아 보입니다. 다음 나고야 대 니가타고요. 승 이 점 사일에 무 이 점 구오, 패 이 점 사오 배당 받았고, 이 점 사일이 잘 주는 그런 배당은 아니에요. 그래서 요거는, 어, 무승부가 니가타 나고야. 일단은 얘네도 지금 어, 결승전이고요. 결승전 나고야 니가타 전이기 때문에 충분히 일단 무승부가 컵이에요. 컵 컵이기 때문에 어, 여기는 무승부가 좀 맞지 않을까 좀 보여요. 무승부하고 뭐, 뭐 연장 가든지 뭐 하겠죠. 그리고 백삼십칠 번 부천 대 안양, 여기도 어, 무승부가 어, 보입니다. 무승부는 역배 사이드가 보여요. 안양, 안양 사이드. 어, 일단 안양이 좀 일 위 팀이고요. 그래서 무패 사이드로 보이고, 여기도 삼 점 공오 배당 안양 이 점 칠오, 삼 점 공오. 어, 이쪽이 봤을 때 근데 환급률이 지금 팔십오 점 오 퍼센트대까지, 오 점 구칠 퍼센트대까지 떨어졌어요. 떨어졌기 때문에 어, 어, 배당이 조금 안 맞는 부분은 어, 조금 있긴 합니다. 있긴 하지만 어, 일단은 요거는 어, 요거는 무승부, 어, 무승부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서울대 포항, 서울대 포항도 포항이 쉽게 질 팀은 아니거든요. 이것도 서울 포항 이 점 일삼 배당 받았고, 어, 서울이 포항을 이기긴 했지만은 그래도 어, 거의 승부 쪽이 좀 낫지 않을까. 승부 사이드 좀 더 보고, 그 다음에 이거 블랙번 대 셰필드 일단 좋아 보여요. 이 점 사오에 삼 배당에 이 점 삼칠 배당 받았고요. 블랙번 셰필드 백팔십구 번. 아, 얘도 백팔십구 번도 아, 에틀유나 이거 이것도 얘네도 무 같은데. 어, 요것도 무승부 같아요. 요것도 얘도 얘도 같아요. 그리고 블랙번, 어, 블랙번 보면은 삼 대 이로 셰필드가 이기긴 했어요. 근데 이제 배당 자체가 구 배당이기 때문에 이에프엘 챔스, 챔스 때문에 하고 충분히 나을 수 있고, 얘네는 다 무가, 무가 보여. 얘네도 다. 어, 이 배당 자체가 하나 이런 배당은 진짜 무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죽겠어요. 옥스포드 대 스완지 이 점 오공에 삼 배당에 이 점 삼삼. 어, 근데 배당이 삼 배당이 두 개죠. 물론 다 줄 수 있겠지만은 옥스포드하고 스완지 얘네도 무승부, 얘네도 물론 옥스포드가 다 이겼어요. 다 이겼어. 그래서 오히려 프렌 사이드로 일단 보이긴 하기 때문에 안전하게는 옥스포드 프렌이 좋아 보여요. 무승부보다는. 어, 역배당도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백사 번 경기 스토크 대 어, 더비카운, 여기도 이 점 공오에 삼 점 일, 이 점 팔 배당이고요. 더비가 지질 않아요. 지질 않았어요. 네. 근데 더비가 이제 사면무라는 거, 그러니까 무승부를 굉장히 잘하는 팀이기 때문에 이것도 좀 조심하셔야 된다. 이게 좀 보이고요. 다음에 이백사십 번 홀슈타인 대 하이데나 승 이 점 사오, 무 삼 점 이오, 패 이 점 이사 배당 받았고요. 여기도 이것도 무승부 좋아 보여요. 무승부. 이백오십사 번 경기 카디프 대 노리치 승 이 점 삼일, 무 삼 점 이공, 패 이 점 사공 배당 받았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무승부 또는 노리치 사이드 보이고요. 그 다음에 이백육십팔 번 경기 브레스터 대 브리스 이 점 이오에 삼 배당에 이 점 육 배당이고요. 여기도 무승부 보입니다. 그 다음에 삼백일 번 경기 사우 대 에버턴 승 이 점 삼삼, 무 삼 점 이오, 패 이 점 삼오 배당 받았고요. 요거 무승부입니다. 무승부. 그 다음에 사십, 어, 삼백이십삼 번 경기 울버 대 크리스탈 승 이 점 이구, 무 삼 점 일오, 패 이 점 사오 배당 받았고요. 이건 무패 사이드인데 지금 요 배당으로 봤을 때는 저는 무승부가 어, 여기도 좋아 보입니다. 무승부. 물론 다 맞진 않겠지만은 제가 보, 무, 보는 관점에서는 무 같아요. 어, 도르트문트 대 라이프치히 승 일 점 구육, 무 삼 점 육오, 패 이 점 육오 배당 받고, 여기도 이것도 조심하셔야 되는 무배당입니다. 무승부. 다음 삼백삼십육 번 경기 헤라클라 대 브레다 승 이 점 일이일, 무 삼 점 일오, 패 이 점 오오 배당 받았고요. 헤라, 어, 브레다도 무승부입니다. 무승부. 다음에 삼백삼십구 번 경기 아약스 대 어, 피에스브이 승 이 점 오오, 무 삼 점 사오, 패 이 점 공팔 배당 받았고요. 여기도 어, 무승부. 자, 다음 삼백사십이 번 경기 브레스 대 니스 승 이 점 삼육, 무 이 점 구오, 패 이 점 오 배당 받았고, 전적 어, 얘네도 무승부 빈도수가 굉장히 높은 팀 뭐냐, 삼백사십이.
그래, 얘네 무승부 빈도수가 되게 높아. 영 대 영, 영 대 영, 일 대 영, 일 대 영 뭐 이러니까 브레스트가 흐름이 더 좋긴 한데 그래도 니스가 파리하고 십이기 때문에 여기는 무승부 쪽이 갈 수 있는 그런 어, 배당을 받았어요. 다음 경기 일요일 경기죠. 사백십팔 번 경기 사포로 대 어, 세레소사카 승 이 점 이이, 무 삼 점 이공, 패 이 점 오 배당 받았고 사포로 요것도 무승부 봅니다. 무승부. 그 다음에 무팀 또 쇼난 도쿄 대 쇼난 승 이 점 이팔, 무 삼 점 이오, 패 이 점 사 배당 받았고 요것도 어, 무승부 봅니다. 그 다음에 여기도 무승부예요. 칠십 번 어, 승 이 점 일오, 무 삼 점 공오, 패 이 점 칠 배당 받았고 또 무승부 봅니다. 무승부 그렇게 많이 없어요. 또 요일 경기 그렇게 많이 보이지가 않아요. 오백사십이 번 경기 스파르타 대 이트레흐 승 이 점 일육, 무 삼 점 이공, 패 이 점 사오 배당 받았고요. 여기도 무승부 아니면은 이 점 사오 배당 사이드 봅니다. 오백칠십이 번 경기 밀월 대 번리 승 이 점 사칠, 무 이 점 팔공, 패 이 점 오 배당 받았고 여기도 무승부 봅니다. 무승부. 아, 첼시하고 맨유는 이거 무패 사이드인데 되게 헷갈려요. 일단 얘네 전적이 서로 무승부가 좀 없고 저번에 무승부 날 뻔했는데 또 첼시가 이기긴 했어요. 한 점 차 사 대 삼인가 이렇게 했는데 아, 여기 굉장히 어려워요. 일단은 첼시 사이드로 좀 보이긴 해요. 역배당으로다가. 그래서 모두 같이 좀 보이긴 하는데 어, 무패 사이드 보여요. 무패. 여기도 소시 세비야는 무루 무패 사이드 보긴 하는데 여기는 그냥 어, 소시 사이드 볼게요. 소시 이렇게 좀 보이고요. 베티스도 요거 무승부, 무승부 아니면 역배당으로 좀 보여요. 그리고 오 센다이 경기가 이게 끝인가? 잠깐만. 사십칠 번. 네, 센다이가 마지막에 마지막이네. 센다이 여기도 무승부 같아 이거 센다이 이거 같고 센다이.
여기는 뭐 패스하고요. 이렇게 해서 무승부 경기들을 다 살펴봤고요. 어, 무승부 조합 잘 하셔서 적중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어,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, 처음 보신 분은 구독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모두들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어, 항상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